안녕하세요. 조나은 자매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제게 이루어주신 수많은 소망 중에 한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언제부터인지 제 입술에 주신 것 중에 감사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어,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깊이 감동이 되어 반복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길을 걷다가도 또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하다가도 잠시 혼자 있는 시간이 되면, 어, 눈시울이 붉어질 만큼 깊고 진한 감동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좋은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깊이 감사하고 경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제 소망을 들어주셔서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도 맞지만 어, 섬세하게 제 삶의 순간순간에 일어난 하나님의 일하심을 곱씹어 따져보면 좋으신 하나님이신 게 분명합니다. 어, 하나님은 제게 소망도 주시고 동시에 약함도 주십니다. 정말 간절한 소원도 주시고 그 소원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을 인내의 시간 그리고 약점도 주십니다. 어, 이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저의 모든 필요한 부분에 지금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새로운 진로에 대한 길을 기도해 왔습니다. 어, 난 똑똑한 사람을 만나보고 싶고 또 그 사람들의 삶도 보고 싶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인생을 사는지도 사회를 돌아다니면서 배워보고 싶은데 제 직업은 교실에서 매일을 시간을 보내는 교사였습니다. 또 어린 친구들만 만나는 유치원 교사였기 때문에 제 소망과는 좀 거리가 있는 시간을 육 년 동안 보냈습니다. 비록 제가 원하지 않았지만 제게는 가르치는 은사가 있었고 또 제가 그걸 알았고 어, 또 그 안에 분명히 배울 기회도 있었기 때문에 묵묵히 그 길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제 깊은 마음에는 아쉬움을 넘어선 슬픔이 항상 있었습니다. 아마 꿈이 절실한 청년들은 그 슬픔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제게 맡겨진 육 년의 기도 시간과 훈련의 시간이 지나고 작년 말에 새로운 학업의 길이 열렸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올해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까지 유치원에 나갔고 이십팔일 화요일부터 대학원에 갔습니다.
학교에 처음 간 날 점심시간이 되어 밥을 먹었는데 육 년 동안 평일마다 점심을 아이들과 떠들며 먹다가 나이가 지긋하신 남자 교수님들과 앉아서 격조 있는 대화를 나누며 먹으려니 제가 긴장감에 뻥져 있던 기억이 납니다. 어, 한동안 교수님 앞에서 저도 격조를 아는 애인 것처럼 연기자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모습을 보시고는 교수님께서 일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며 몇 가지 일을 책임지고 맡아서 도와달라고 하셨습니다. 보통 저같이 갓 입학한 학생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잘 맡기지 않는 일이지만 마땅한 사람이 없어서 얼떨결에 병아리가 닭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덕분에 그토록 제가 바라던 저보다 훨씬 훌륭한 수준을 가진 사람들을 계속 만날 수 있게 되었고 또 그 사이에서 대화하고 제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공부는 교육학 중에서도 서양 철학의 관점에서 오늘날의 교육을 점검하고 비판하는 연구입니다. 듣기만 해도 상당히 인문학적인 학문이기 때문에 여기서 공부를 하신다 한다는 분들은 정말 말 그대로 책을 엄청 읽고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입니다. 교수님께서 제게 부탁하신 일은 이러한 공부하는 분들의 새로운 논문들을 관리하고 또 서로 나눌 수 있도록 강연 자리를 만들고 학계의 소식을 전달해주는 그런 가운데 다리 같은 역할입니다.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그분들과 함께 공적인 그리고 사적인 이야기까지도 나눌 수 있는 거는 어, 인문교양 수업도 듣고 인생 수업도 동시에 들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제겐 매우 유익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이제 너무 제겐 신기한 하루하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원하던 대로 전 똑똑한 사람도 만나고 그 사람들의 생각도 듣고 제 안에 더 큰 꿈을 가질 수 있는 계기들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제가 원하는 건 다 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마음에 작은 속삭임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까지도 그 소망을 놓치지 않으십니다. 다만 인내와 훈련의 시간이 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비록 그때에는 앞이 보이지 않고 막막하고 또 그러다 보면 기도고 뭐고 그냥 눕고 싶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소망을 성취하시는 분이신 줄을 이제 고백합니다. 만약 제가 제 능력이 너무 탁월해서 처음부터 원하는 대로 제 진로가 다 성취되는 백 점짜리 아이였다면 이 기쁨을 누리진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저는 부족하고 게으르고 능력이 탁월하지 않아서 연약함을 채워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아이입니다. 하나님이랑 함께하는 것은 사람이 혼자 일군 노력보다 몇천 배 짜릿한 경험입니다. 이제 나누고 싶은 경험들이 많지만 간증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천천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제 삶의 모든 작은 일까지도 하나님의 크신 영광으로 드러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